One of the reasons I'm good at business is because I command respect. And I command respect because I'm a physical specimen of a man.
비즈니스를 하기 전에 몸부터 만들어라.
몸을 키우는 게 사업에 도움이 돼. 내가 웹캠 사업을 하던 텔레비전 광고를 할 때던 말이야. 인간은 다른 인간에 대한 신체적 표본에 존중이 있어. 강하다고 여겨지는 사람이라면 사람들은 너를 존경하고 사람들은 너를 신뢰해.
사업을 시작하는 단계라면 제일 먼저 헬스장 또는 복싱장부터 등록하세요. 몸부터 만들어 신체를 강하게 키우는 겁니다. 이 행동은 여러분의 사업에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장 체육관으로 가세요. 누구를 때려 눕혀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육체적 존재감을 발산하세요. 육체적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면 내 말에 더 많은 무게가 있고 모든 비즈니스에 도움이 됩니다. 몸을 키워 신체적 강함이 보이면 사업 동반자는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몸을 보면 강하고 부지런할 것이고 힘든 훈련을 이겨냈을 테니까 그는 분명히 힘든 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일이든 잘해낼 거야. 나는 그에게 신뢰가 가. 말하지 않고 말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존재감을 갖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특히 비즈니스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고 싶다면 육체적 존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사업에서든 인생의 다른 모든 측면에서든 더 크고 강한 육체적 존재감은 항상 나를 도울 것입니다. 그 행동은 규율을 보이며 노력을 보이며 그것은 당신의 말을 더 가치 있게 만듭니다. 어쩌면 비즈니스에서 내가 정말로 가진 것은 내 말뿐입니다. 사람들에게 약속을 해야 하고 그들이 믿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 내가 강인한 사람으로서 보이면 사람들은 나를 더 믿겠죠.
You want to run a company, start going to the gym, get big, get strong. It's going to help you make money.
몸을 키워 신체를 강하게 만들어도 도움이 되는 건 10%입니다. 이 10%는 법칙이죠. 10%는 비즈니스입니다. 10%는 성공과 실패의 차이입니다. 10%는 약간의 돈과 많은 돈의 차이입니다. 10%는 큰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 10억짜리 비즈니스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중간 이윤이 20%라면 2억. 만약 10%의 마진이 더 있다면 1억을 더 얻는 것이죠. 1년에 1억이 더 생기는 거예요. 이건 포르쉐 한 대 값이에요. 이 10%는 법칙입니다. 결과에 큰 차이가 있죠. 몸이 좋고 강해 신체적 존재감이 강한 사람과 뚱뚱하고 느릿해 게을러 보이는 사람 중 여러분은 누구와 비즈니스 관계를 이어가고 싶으신가요? 제가 투자자라면 제 피 같은 돈을 강한 사람에게 맡기고 싶습니다. 저는 앤드류 테이트의 아이덴티티를 받아들여 강한 신체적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 4달 전부터 풀업 50개, 팔굽혀펴기 200개 또는 헬스장 1시간 운동, 이 루틴을 매일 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나 컨디션 따위 신경 안 쓰고 그냥 합니다. 핑계 없이 말이죠. 풀업 4개에서 이제는 15개 그 이상까지도 안 쉬고 가능합니다. 제 몸이 강해지는 만큼 자신감 또한 커지는 걸 느낍니다. 어떤 일이든 밀어붙일 힘이 생기고 남성성이 생겼죠. 저는 몸을 키우는 행동을 앞으로도 계속할 생각입니다. 저는 100억짜리 비즈니스 상품을 판매할 생각이니까 10% 법칙에 따라 10억이 더 생기겠네요. 안 할 이유가 없죠. 좋은 신체 조건에 가까울수록 존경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리고 더 많은 말을 할 수 있고 사람들은 나를 믿습니다. 그러니 몸 상태를 유지하세요. 존경심은 항상, 항상 당신을 도울 것입니다. 특히 당신의 비즈니스에서.
이 채널은 부의 아이덴티티를 다루는 채널입니다. 부라는 건 풍요롭고 부유한 것을 의미하는데요. 저보다 먼저 부를 이룬 사람들의 아이덴티티를 보면서 그 아이덴티티를 이어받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부에 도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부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가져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